안녕하세요. 돌쇠 인사 올립니다. 지난 11일과 어제 도쿄의 4월 초과 희생자가 1000명이 넘는다는 보도가 있었는데요. 각각 블룸버그와 프레지던트 온라인이 다루었습니다. 도쿄도가 11일 발표한 데이터에 따르면 금년에 지난 4년간 4월 평균 희생자 수를 12% 상회 1000명 정도의 초과 희생 가능성이 제시되었다. 지난해와 대비하면 7% 증가한 수치이며 4월에 C19 감염에 의한 희생자 발표 수는 104명이었다. 전문가들은 감염에 의한 희생자 수를 과소평가하고 있을 가능성을 부정할 수 없다고 지적했다. 이 기사들은 메인은커녕 꼭꼭 숨겨져 있던 탓에 네티즌 댓글이 수십 개 수준으로 붙어 있는데요. 두 기사 야후 댓글 중 일부를 정리하여 나열합니다.
이에 대한 일본 네티즌 반응 보실까요?
블룸버그 배댓글 2, 3월은 과거와 큰 차이가 없었다는 기사가 있었어. 4월에만 돌출되었다는 말이야? 2차 감염, 유럽 경유의 감염에 의한 희생률의 높이가 통계에 나타났다고 생각해야 하는 것일까? 프레지던트 배댓글 고령화의 영향으로 희생자 수는 점점 높아지므로 과거 5년간의 평균치와 비교하면 그것보다 많아집니다. 예를 들면 헤세이 30년도 최근 5년의 평균 희생자 수와 비교하면 연간 6,639명 증가했습니다. 이제 의료가 무너졌다고는 말하지 않아도 의료 기능이 손상되었다는 것은 인정하고 그 상황에 대한 보고서와 다른 지자체에서 어떻게 막으면 좋을지 지식을 공유했으면 합니다. 연별 희생자 수 커브는 요철이 적고 깨끗하게 나타납니다. 대상 인구가 많기 때문에 편차는 적고 다른 질병이 많았다는 등의 사정도 없기 때문에 실체에 꽤 가까운 수치일 것입니다. 도쿄는 4월에 이미 의료가 무너지고 있었던 것은 아닙니까? 필요한 검사를 받지 못하고 희생된 분, 이외의 병이라도 충분한 의료를 받지 못한 분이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향후를 위해서도 제대로 검증이 필요해. 도쿄도는 지사의 어필을 위한 것이 아니라 외부 전문가의 의견을 듣고 대책을 세웠으면 한다. 후생노동성 공개자료에 따르면 매년 평균 1만 6천 명 이상 희생자가 늘고 있다. 이 수치로 볼 때도 특출하고 높은 것인가? 제대로 분석하기 전에 샘플은 실수일 수도 있다.
통계학적으로 유의미한 차이인지 명확히 보여주기 바란다. 매년 1000명 정도가 왔다 갔다 한다면 의미가 없고 반대로 거의 일정했다면 C19 영향이 틀림없겠지. 감염자 수는 문제외로 하고 희생자 수가 공표보다 많을 거라 생각했지만 도쿄의 1개월 1000명 이상의 차이는 크네. 단지 한 달만을 비교한 것이므로 1에서 4월의 누계로 평년과 비교할 필요가 있을 것이다. 만약 1에서 3월의 희생자가 예년보다 줄어들었다면 격차는 줄어들고 진단을 받지 않고 희생된 사람도 그만큼 적다는 결론이 나온다. 방역에 의해 평소 독감 환자가 격감하고 외출 자제로 인해 교통사고 등도 크게 수를 줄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상황을 감안하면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큰 틀에서 희생자는 줄어들고 있을 것입니다. 검증이 필요하겠죠. 2015에서 2019년의 수치 차이를 알 수 없으면 2020년의 희생자 수가 어떤지는 판정이 되지 않아. 나이에 따라 플러스 마이너스 1000명 차이가 나는 것이 당연할지도 모른다. 병원 내 감염 대책을 우선한 결과 병원의 기능이 떨어져 있던 것이 원인일지도 모르고 진찰 거부로 중증이 된 사람도 있을지도 모른다. 잘못된 선택을 한 사람이 많았던 것일지도 몰라. 희생자가 많은 것이 C19 때문이라고 말하고 싶은 것 같은데 요인을 보다 상세하게 분석하지 않으면 안 된다. 속지 않도록 냉정하게 보자고. 실제로는 고령화로 희생자 수 자체가 증가하고 있으니까 그중 C19에 의한 희생자 수는 수백 명 정도가 되지 않을까. 이건 도쿄만의 이야기니까 꼭 빨리 전체 통계를 확인하고 싶어. 돌쇠 한마디. 면밀한 검토가 필요한 건 맞겠지만 억지로 끼워 맞춰 합리화하려는 모습이 보이네요. 뭔가 숨기려고만 하는 습성이 나중에 큰 화로 돌아온다는 거 돌쇠 물러갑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쇠처럼 우직하게, 마님처럼 화끈하게.